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가정법을 들어갈 텐데, 가정법은 여러분들이 되게 댓글로 많이 물어봤어. 그래갖고 이제 가정법이 뭐냐 도대체 이게 개념이 안 선다 그래갖고 물어본 거거든. 가정법이라는 것은 들었을 때 되게 이상하게 들리고 그런데, 일상생활에서 원래 하는 것처럼 가정을 한다라고 할 때처럼 가정을 하는 문장을 갖다가 가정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이거를 도대체 왜 가정법 이렇게 이름을 붙여놓냐라고 하면, 가정법이라는 거는 문장을 만들 때 약간 우리가 법칙을 정해놨어요. 요렇게 요렇게 문장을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가정법이라는 거를 통칭으로 하자, 이렇게. 자, 일단은 가정법에서요 if라는 접속사를 써줘요. 그래서 가정을 한다라고 할 때는 if라는 접속사가 들어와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뜻이 있을 거야. 쌤, 뭐뭐 라면이라는 뜻이 있는 거로 내가 알고 있는데요. 오, 뭐뭐 라면이라는 뜻도 있어요. 얘는 뭘로 들어가냐면 조건으로 들어가요. 쌤, 조건은 뭐고 가정법은 뭐예요? 조건을 거는 거는 말 그대로 조건을 거는 거야. 너 이번에 시험 100점 맞으면은 내가 핸드폰 사줄게. 너 이번에 숙제 열심히 하면은 내가 이따가 치킨 사줄게. 요렇게 뭔가 일어날 수 있는 일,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한 거예요. 그런 것들은 조건을 걸어요. 근데 얘가 가정으로 들어간다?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해석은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완전히 쓰임이 달라. 얘는 가정이죠. 가정한다는 거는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있다 없다? 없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내가 아까 그랬지. 100점을 맞으면 핸드폰을 바꿔주겠다. 그럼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100점 충분히 맞을 수 있죠. 근데 만약 뭐뭐 한다면 해가지고 가정을 할 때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너라면 내가 너가 될 수 있나? 아니요. 나는 너가 될 수 없지. 어떻게 유체이탈 해가지고 영원히 계속 들어갈 거야? 못 들어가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를 가정을 한다 그래. 쌤, 그러면 이거 둘의 차이점이 뭐예요? 차이점 얘들아, if를 내가 썼을 때 이게 조건인지 가정인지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 그치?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차이점을 우리가 보여주냐면, if 다음에 얘가 접속사잖아 얘들아. 그러면은 뭐를 붙여오죠? 주어랑 동사를 붙여가지고 오는 거야. 그 동사를 조건은 현재형으로 들어가요. 근데 가정법은 과거로 들어가요. 쌤, 잠깐만요. 나 지금 뇌정지 왔는데. 자, 얘네를 내가 여기다가 정리를 해줄게. 동사가 현재형이요.
동사가 현재. 얘는 동사가 무슨 형? 과거형이야. 과거형 아니면 과거 완료형 이렇게 있어. 가정이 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니네들이 체크를 할 게 뭐냐면 if는 조건이랑 뭐가 있다. 가정 두 가지가 있는데 현재형으로 들어가면은 걔가 뭘 거는 거고? 조건을 거는 거고, 과거형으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뭐가 들어가는 거고? 가정이 들어가는 거고. 그래서 그 차이를 알아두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했나요? 그럼 요거를 딱 잡고 우리는 지금 볼 게 조건이 아니라 가정법이야. 그래서 우리는 가정법을 볼 건데 그러면 동사가 어떤 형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쵸, 과거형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과거형으로 들어가는 if절을 볼 거야. 자, 가정법은요, 일단은 과거랑 과거 완료가 있어. 이거는 니네가 기억을 해줘야 돼. 쌤, 갑자기 또 왜 과거랑 과거 완료예요? 미래는 없나요? 현재는 왜 없죠? 왜 현재 완료는 없죠? 왜 차별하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잘 봐. 내가 아까 조건이랑 가정이랑 구별을 하려고 시제에다가 차이를 둔다고 했죠. 그랬는데 그대로 내가 만약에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고 내가 현재형에다가 가정을 하고 싶어. 아, 내가 만약 너라면 이렇게. 그럴 때 내가 똑같이 현재형을 써버리면은 뭐랑 섞이게 되는 거야? 그 사람이 지금 조건을 거는지 가정을 하는지를 몰라. 그래서 우리는 가정을 할 때, 자, 얘는 우리가 현재에 대해서 가정을 할 때는 어떤 시제를 쓰자? 과거 시제를 쓰자. 그 다음에 과거 완료를 우리가 쓸 때는 어떤 사실? 과거에 가능? 가정. 과거에 대해서 가정을 할 때는 뭐를 쓰자? 과거 완료를 쓰자. 쌤, 이게 뭔 얘기인가요? 자, 예를 들어서 자, 만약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이라는 가정이 있어. 쌤, 이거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니까 조건. 여기서 이 사람은 가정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요거를 충분히 가정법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만약 내가 한다면 해가지고 야, 한다면은 어느 시제야? 현재 시제죠. 그러면은 현재 사실에 지금 가정을 하는 거니까 자, 만약 있으니까 뭐를 쓰고 니네가 if를 쓰고 헷갈리니까 흰색으로. 만약 누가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공부를 한다면으로 바꿉시다. 열심히 빼고. 자, 공부를 한다면이 있어. 그러면은 공부한다라는 동사는 뭐야? 그치, 스터디겠죠. 그러면은 공부를 한다면, 만약 뭐뭐 한다면이 스터디인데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무슨 시제? 과거 시제를 써주는 거야. studied가 되는 거죠. 쌤, 그러면은 이거 만약 내가 공부를 한다면 이렇게 해석하는 건가요? 네. 과거 시제로 쌓였지만 가정법일 때는 한다면 해가지고 한 시제 앞선 걸로 땡겨가지고 해석을 해주면 돼. 땡겨서. 땡긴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얘들아. 그 다음에. 자, 내가 일단 설명을 해줄게, 맞아. 현재에 대해서 가정하는 거는 무슨 시제? 과거 시제를 쓴다 그랬죠. 그 다음에 과거에 대해서 가정을 하는 거는 무슨 시제? 과거 완료를 쓴다고 했어. 그러면은 얘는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둘 다 if 주어 과거 동사 들어가. 그럼 만약 뭐뭐 한다면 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자, 만약 해가지고 if가 나왔어. 누가? 내가 뭐뭐 했다면이 되죠, 쌤. 왜 했다면이에요? 과거에 그렇게 했었다면 하고 가정을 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뭐뭐 했다면으로 해석이 되는 거고요. 얘는 뭐뭐 한다면으로 해석이 돼요. 얘들아, 이거 니네 해석하는 것도 좀 가끔 가다가 헷갈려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거든? 이거 해석도 잘 잡아야 돼. 자, 그거 한다면, 그 다음에 했다면 과거 완료니까 had pp 들어가셔야죠. 자, 여기까지 잡았어. 그 다음에가 중요해, 얘들아. 주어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가 들어가요. 엥? 나는 이거를 우슈쿠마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본은 리라쿠마 있죠? 리라쿠마 마냥 우슈쿠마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우슈쿠마가 뭐야? Would, should, could, might라는 얘들아, 이거 조동사 과거형이에요. 둘 다 과거형으로 맞춰주는 거야, 얘들아. 조동사 would, should, could, might, 그 다음에 뭐야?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이게 한 세트입니다, 쌤. 그러면 시험에서요, 가정법 쓰라고 하면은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맞아요. 요 형태를 써주셔야 돼요. 이거 한다면 이거 할 텐데, 이렇게. 얘는 이거 했다면 이거 했을 텐데, 했을 텐데 라고 들어가. 그러면 얘는 뒤에를 어떻게 맞춰줘야 돼? 얘는 조동사 과거형이 똑같이 들어가는데 보통은 would have pp가 들어가요. 여기 그 have pp 앞에 뭐 should나 그런 애들이 들어가면은 뭐뭐 했어야 됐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뜻이 바뀌어지거든. 그래서 should를 집어넣기보다는 would. 쌤, 그러면은 여기는요, would, should, could, might 중에 아무거나 내가 쓰고 싶은 거 쓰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보통은 얘들아, 보통은 would를 가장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could를 많이 써요. 근데 could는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좀 능력을 얘기를 할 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 could를 쓰고, 그게 아니면은 보통은 무슨 조동사를 쓴다고? Would라는 조동사를 쓴다고. 이해되나요? 다시 그러면 내가 공부를 한다면 뭐 성적이 좋을 텐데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쌤 이게 왜 진짜 가정이냐고요. 이거 저기 조건 아니에요? 했으면 이걸 만약에 공부 1도 안 해놓고 시험 보기 30초 전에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해봐. 그러면 가능하지가 않은 거죠. 가정이 되는 거잖아. 아, 내가 공부하면은 성적이 좋을 텐데, 자, 내 성적이 라고 해가지고 my grade가 주어라고 쳐봐. 그러면은 내 성적이 좋다 하면은 be동사에다가 good을 써야 돼. 그지? 얘를 갖다가 가정법을 만들려고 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조동사에 과거형 들어가야죠. 보통 내가 뭐 쓴다 그랬어? would. 다음엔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남은 거 great이, good이 들어가면 되죠. 자, 해석하면 자, 만약 내가 공부를 한다면 내 성적이 would be good, 좋을 텐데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쌤, 여기 will be good 안 돼요? 안 돼요. will 들어가는 거는 조건일 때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일단 머릿속에 집어넣고 쌤 이거 도대체 머릿속에 안 들어가는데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면은 얘들아, 이거를 봐봐. 지금 이렇게 싹 보면 여기가 이제 예문이 있어서 약간 복잡해 보였었는데 얘를 지어놓고 보면은 가만히 얘를 들여다봐봐. 얘는 지금 과거형이고 얘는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얘는 had pp고 그 다음에 조동사 과거형에 붙은 다음에 have pp가 있어. 하나씩 땡겨. 하나씩 땡겨. 과거, 동사, had, have. 자, 현재 시제를 가정을 하는 거는 과거. 하나씩 땡겨요. 과거의 완료에서 하나씩 땡기면은 과거. 과거 완료라는 거는 과거, 어떤 특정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 대과거라고 하기도 하죠. 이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머릿속에 집어넣었으면 다행인데 혹시 못 집어넣었을 수도 있어. 그러면 지금 나랑 같이 해보면 돼. 자, 다음 문장을 가정법으로 완성을 하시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예문을 쓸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멈췄다가 써보고서는 나랑 같이 맞춰보세요. 자, 이 세 문장을 여러분들이 잠깐 멈춰놓고서는 아까 배웠던 거를 적용해가지고 써놓고서 나랑 같이 맞춰봅시다. 요거를 하나, 둘, 셋, 요거 세 가지 멈춰놓고서 쓰세요.
쓰셨나요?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다 가정법을 만들어야 돼. 근데 이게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자, 내가 너무 좋아하는 애가 있어. 그래갖고 내가 파티를 열었어. 그래서 아, 걔가 참 내가 여름 파티 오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생각을 한 거야. 근데 내가 이제 걔가 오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제 가정을 한 거지. 파티에 온다면 나는 행복할 텐데 얘들아. 그리고 가정법을 풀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시제를 파악해야 돼. 뭐를 가지고 가정을 했는지. 현재 사실에 반대해서 현재 사실을 가정에 들어간 건지, 과거 사실에 반대로 과거를 가정을 한 건지, 요거를 파악을 해야 된다고? 그럼 얘는 지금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니까 시제가 과거야 현재야? 현재죠. 그러면은 뭐로 들어가야 돼? 시제라 한 시제 앞선 거니까 그치, 과거 시제로 들어가야 돼. 자, 여기 지금 다 너가 뭐뭐 한다면 해가지고 내가 만약을 안 넣었어요. 일단 얘네가 if로 설정을 해야지. If. 자, 누가? You. 자, 온다면이니까 온다라는 동사 come에 그치, 과거형인 came이 돼야죠. If you came 어디에? To the party라고 할게요. 너가 파티에 온다면, 자, 주어 누구로 잡아야 돼? 그치, 너가 아니라 나는 행복할 텐데 해가지고 뭐가 들어가야 돼, 얘들아? 조동사에 그치, 과거형이 들어가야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그치, would. 자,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행복하다라고 할 때 어떻게 써? I happy야? 그치, I am happy 해가지고 비동사에다가 형용사 붙여주죠. 그러면은 그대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would be happy가 돼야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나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가정법을 잘 완성을 하신 거예요. 만약 너가 파티에 온다면 나는 행복할 텐데. 그래갖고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가지고 여기가 막 1번 이런 식으로 해서 come 살짝 바꿔놔. 왜? 뒤에를 봐가지고 니네가 조동사의 과거형인 거를 보고선 가정법인 거를 알아먹어라. 그래서 니네가 알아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물어보니까. 그 다음에 밑에 자, 여기는 왔었다면 좋았을 텐데 행복했을 텐데 해가지고 어떤 시제의 반대예요? 그치, 과거의 반대 얘들아. 그러면은 왔었다면이니까 자, if 누가? 너가 왔었다면 이거 과거 시제 반대니까 뭘로 들어갔지, 동사? 그치, had pp 들어갔죠? 그러면은 had. 자, 이거 할 때 하나 더. 쌤, 오다의 pp가 뭐예요? 맨날 나한테 물어볼 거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pp가 그래서 어느 정도 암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요 정도는 암기를 들어가야지. pp 중학교 때 한 거잖아요. 그죠? Had, come, came, come.
to the party 라고 쓰시면 되죠. 자, 너가 파티에 왔었다면 이 되는 거야. 나는 행복했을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 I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 그치. would 다음에 그냥 be인가? 얘랑 얘랑 시제가 앞서니까 그치, 한 시제 앞서서 have. 자, be동사의 pp는 그치, been. 그 다음에가 happy로 들어가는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잘 해봐라. 지금 과거 조동사 과거형 had pp 조동사 과거형 have pp. 얘는 뭐라고? 가정법 과거로 들어간 거고요. 즉 무슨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 반대가 들어간 거고, 그렇죠? 얘는 뭐야? 완료로 들어간 거죠? 무슨 사실의 반대니까? 그치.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돼, 얘들아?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어야 돼. 근데 얘들아, 하나 더, 하나 더. 이제 여기까지 이것만 필요한 사람들은 이것만 들어도 돼. 근데 이게 아니라 좀 나는 그 뭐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다거나 토익을 하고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뭔가 더 추가적으로 필요해. 그런 사람들은 혼합도 보셔야 돼요. 자, 봅시다. 자, 너가 만약 파티에 왔었다면 내가 지금 행복할 텐데. 내가 상상하면서 아, 그때 네가 참 왔으면 참 기분이 좋을 텐데 하면서 내가 살짝 그 상상을 해보는 거야. 근데 그때 얘가 왔어, 안 왔어? 안 왔어. 안 와가지고 뭘 하는 거야? 가정을 하는 거죠. 언제? 지금. 쌤, 아까는 왔었다면 행복했을 텐데였잖아요. 근데 어떻게 왔었다면인데 지금 행복하죠? 라는 의문을 갖는다면 그냥 얘는 왔었을 때 행복했었을 그 과거의 상황을 그냥 그 과거 시제 안에서 가정을 한 거고, 얘는 그랬었다면 지금 내가 그거 할 텐데 해가지고 약간 현재 완료처럼 그때 일어난 내가 지금 내 상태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시제가 섞여 들어가는 거야. 네. 어려운 게 아니야. 봐봐. 야, 왔었다면은 어떤 사실을 반대야? 과거 사실을 반대니까 얘는 과거 사실, 과거 완료 쓰는 그 가정법으로 돌아가면 돼요. 얘는요? 지금 행복한 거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로 돌아가면 되지. 뭔 말인지 이해가 돼? 내가 지금 자꾸 과거, 막 현재, 뭐 과거 완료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헷갈릴 텐데, 자, 현재 사실의 반대지. 그러면은 아, 그치, 과거로 들어가야지. 머릿속으로 바로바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왔었다면 해가지고 과거 사실의 반대야. 그러면은 과거 완료 시제를 써줘야죠. 자, 만약 너가 왔었다면이니까 뭐야? 해?
아까랑 똑같아. If you had come to the party 이렇게 있어. 네가 파티에 왔었으면 어우, 내가 지금 행복할 텐데. 나는 야, 지금이잖아. 그치. would 다음에 그냥 be가 들어가는 거죠. Be happy. 그대로 써주시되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now라는 시제를 알려주는 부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떤 가정법이라고 하냐면 시제가 합해졌다, 섞였다 라고 하는 혼합 가정법이라는 말이 돼요. 요런 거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 대학교 과정에서 다루는 거고 보통 이제 중등부다 그러면은 여기 과거랑 과거 완료까지만 다루셔도 돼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모르는 게 있으면은 이거를 듣고 아마 한 번 들어서 이해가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 번 들어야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거야. 그 사람들은 좀 여러 번 들으시고요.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돼. 모르겠어. 그런 거는 질문 남겨주시고요. 쌤이 이제 다 보고 있으니까. 요새 굉장히 바빠가지고 댓글을 읽고서도 답을 못 하는데 웬만한 거 진짜 급해 보이는 거는 쌤이 그때그때 바로 딱 보자마자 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댓글로 그냥 거리낌 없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자, 다음 강의는 여러분들이 밑에 목록에서 필요한 거를 찾아가지고 들으시면 돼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